로마서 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자, 우리가 지난주에 영을 쫓아가는 삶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을 쫓아가는 삶. 그 중에서 오늘은 마지막 부분에 이 고난. 자, 영을 쫓아가는 삶은 이 고난 가운데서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소망은 두 가지로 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양자 될 것, 그리고 몸의 속량, 구속을 바라보는 소망입니다. 자, 이 소망을 가져야만 우리는 이 땅에서 계속해서 성령을 쫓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아멘. 자, 여기서 고대한다 이 말은 목을 쭉 뽑아서 기다리는 걸 말합니다. 기다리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들은 바로 예수 믿는 바로 성도 우리를 말합니다. 자, 믿는 자들이 한 사람씩 나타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 재림하실 때는 다 한꺼번에 일어나시오. 우리 주님을 만납니다. 자, 이렇게 나타난 성도. 자, 그런데 여기 보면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한다 이 말이 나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창조된 상태, 하나님이 피조물을 창조했습니다. 자, 이 창조할 때 첫 목적이 있습니다. 자, 이 목적대로 피조물이 존재하지 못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 인류의 조상 아담이 범죄했습니다. 자, 이 범죄는 아담만의 죄악이 아닙니다. 아담과 하와만 우리만의 죄악이 아니라 결국 땅에서 뭘 낸다고요? 가시와 엉겅퀴 낸댔죠. 땅도 저주받았다. 피조물들도 이 죄 아래 거하게 됐단 말이에요. 이 피조물들도 이 죄 때문에 고통을 받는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땅도 바다도 강도 나무들도 이 모든 피조물들도 어디를 바라보느냐? 에덴 동산. 하나님께서 처음 지은 에덴 동산에 우리도 그런 에덴 동산의 피조물로 있고 싶어요. 고대한다는 말입니다. 사자와 곰도 우리 이제 어, 토끼나 뭐 작은 양이나 이런 거 안 잡아먹고 싶어요. 우리도 피 안 흘리고 싶어요. 우리도 식물을 먹고 싶어요. 왜? 창조 때는 하나님께서 동물들이 다 식물을 먹게 했단 말입니다. 자, 그렇게 살고 싶다는 고대하는 마음이 있다는 말입니다. 어디에? 피조물에게. 자, 하나님의 백성 우리는 어떻습니까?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이렇게 고대하고 소망하는데 우리만 하는 게 아니라 온 우주 만물 피조물들도 어떻게 해요? 이 일을 고대하고 바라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피조물도 이렇게 고대하고 바라고 있는데 하나님 백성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얼마나 놀라운 특권과 권세와 능력과 복과 은혜를 주셨습니까? 이런 한 달 나무 엄청 귀하지요. 이 나무보다 우리와 비교해 봤을 때 몇천 배, 몇, 몇만 배, 아니 상상할 수 없는 만큼 우리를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했단 말입니다. 피조물, 저 피조물들도, 이 피조물들도 하나님의 오심, 주님 재림하심을 고대하고 바라고 있는데 하물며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더욱더 고대해야 된단 말이에요. 더욱더 우리 주님 오실 날을 바라봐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영광이 있기 때문에, 나타날 영광 때문입니다. 자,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자, 여기서 보면 썩어짐의 종노릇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 이 말은 피조물도 썩어짐이라는 주인이 있다는 말입니다. 자, 여러분 피조물이 썩어집니까? 안 썩어집니까? 썩지요. 주인이 있단 말이에요. 썩어짐의 주인. 자, 썩어짐이라는 것이 피조물에게 주인 노릇합니다. 자, 이 썩어짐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이어진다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썩어짐의 종 노릇한다는, <clears throat> 한 번 종이 아니라 계속해서 종 노릇 썩어진다는 이런 표현입니다. 세상은 그렇게 죄값으로 썩어지고 모든 피조물들은 다 죽습니다. 하지만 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는 썩어질까요? 안 썩어질까요? 썩어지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피조물들이 무엇을 바란다고요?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가 이르는 걸 바라는 거예요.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하기 싫으니까.
여러분, 세상이 한탄합니다. 탄식하잖아요. 여러분, 세상을 바라보면 죄가 얼마나 판을 칩니까? 악하고 그런 사람들 판을 치고 그런 사람들이 득세하고, 세상을 보면 너무나도 막 자괴감 느껴지고, 여러분 그런 세상의 죄악들을 바라보면 어떤 마음을 가집니까? 여러분, 우리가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그날을 우리가 먼저 소망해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를 통해서 이런 썩어지는 종노릇 하는 역사가 끊어져야 됩니다. 자, 이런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소망해야 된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이것을 소망하고 생명을 누리고 풍성히 누리는 그 삶을 소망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만 현재의 고난을 이길 수 있습니다. 지금 피조물들이 <coughs> 죄송합니다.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고 있고 함께 고통을 겪고 있다. 함께 울면서 소리치고 고통스러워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타락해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타락해서 피조물이 이 타락에 대한 탄식의 고통을 함께 이렇게 느끼고 있는데, 그래서 피조물들이 주님 재림하심을 바라보고 있다. 저와 여러분들 주님 오심을 얼마나 바라보고 있습니까? 우리가 복음이 땅끝까지 이르면 주님 오신다 했는데, 여러분들은 이 주님 오실 날을 사모함으로 얼마나 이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 복음에 대한 이 사모함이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자, 뿐만 아닙니다. <clears throat> 자, 이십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아멘. 자, 처음 익은 열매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자, 우리가 우리라고 하는 우리는 사도 바울 그리고 믿는 우리 성도를 우리를 말합니다. 왜 탄식하냐 이 말이죠. 우리가 왜 탄식합니까? 왜 탄식하냐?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복음을 전할 때에 어떻습니까? 고난을 받기 때문에 탄식하는 겁니다. 또 우리가 죄와 싸워서 어떻게 해요? 늘 치열한 영적 전쟁을 하니까 탄식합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죄와 싸우면서 탄식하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미 칠 장 이십사 절 말씀에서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랴. 자, 탄식하면서 뭘 기다리냐? 이 죄의 몸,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것인가? 속량을 바라보고 있다는 말입니다. 영의 속량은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음으로 우리 영이 살았습니다. 영은 이미 속량 받았습니다. 그러면 지금 몸의 속량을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 몸은 계속해서 이 죄의 본성 따라 몸이 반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령님이 내 안에 역사하실 때 나는 탄식하게 됩니다. 성령님에 민감한 사람일수록 더 탄식합니다. 어, 여러분, 그래서 이런 천국을 사모합니다. 더 사모합니다. 왜? 내 안에 이 죄가 강하게 역사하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떻습니까? 내 죄의 본성이 자꾸 나를 끌어당기는데 우리가 죄와 싸워서 이기기보다는 예, 질 때가 더 패할 때가 더 많기 때문에 탄식합니다. 탄식하죠. 하지만 탄식하면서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 날마다 계속해서 싸워야 됩니다. 싸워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완전한 몸의 속량이 일어날 것을 기다리는, 자, 이 구원을 기다려야 된다. 이 소망이 있어야 우리가 이 땅에 어떻게 살 수 있느냐. 자, 이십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아멘. 자, 구원을 소망한다는 말은 예수 믿는다 증거입니다. 내가 소망한다. 이 소망은 구원을 얻었다는 말. 자, 이 말. 자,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 이 말과 같은 뜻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소망이니까 바라보는 겁니다. 지금 시작했지요. 하지만 완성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래서 지금 이미 이루어졌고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 함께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구원 시작했습니다. 이미 완성은 자동으로 됩니다. 하지만 이 소망이 없으면요, 우리 어떤 일이 나냐? 보이는 소망을 쫓아간단 말이죠. 자, 보이는 소망이 뭐냐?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행복, 쾌락, 만족 이런 겁니다. 돈, 명예, 안락한 삶, 자식 잘 되는 거, 뭐 세상에 좋은 것들. 자, 이런 잠시 세상에서 주어지는 이런 소망들, 이런 소망들이 여기에 말하는 보이는 소망입니다. 잠시 있다가 없어요. 안개 같은 소망. 많은 사람들이 이 소망을 쫓아갑니다. 왜? 어떤 소망이 없으니까? 예, 양자 될 것과 몸의 속량을 바라는 소망, 우리 주님 재림하실 그날 영광을 바라보는 소망. 이 소망이 없으면 우리는 그냥 자동적으로 세상 소망 따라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소망을 가져야 됩니다. 자, 이십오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자, 보이는 소망을 가진 사람은 참지 않습니다. 그 소망을 계속 쫓아가지요. 하지만 보이지 않는 소망을 가진 사람은 어떻게 해요? 바라보며 참고, 예, 있냐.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바라봅니다. 자, 이 소망은 바로 천국 소망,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 양자 될 것. 양자란 말은 상속자죠. 상속자. 하나님을 상속받는다 했습니다. 상속받, 천국을 상속받는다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참아야 됩니다. 왜? 고난은 계속 닥치니까. 세상 소망은 계속 우리를 유혹하니까. 우리는 견디고 참아내야 됩니다. 세상에 빠져 살게 된단 말이죠. 이 소망 없으면. 자칫 잘못 나는 그냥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세상에 빠져 세상에 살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참아야 되고 무엇보다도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내 힘으로 참을 수 없기 때문에. 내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십육 절부터 이어지는 삼십 긴 구절 말씀까지, 자, 성도가 하나님의 형상을 꿈꾸고 산다면, 이 소망을 가지고 산다면, 내가 이 소망을 누가 이루게 해주시냐 이 말이죠. 자, 그래서 내가 잘해서 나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 아니라 도와주는 분이 두 분 계십니다. 이 소망대로 내가 잘 참고 견딜 수 있도록 먼저는 성령 하나님이 기도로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성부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이 소망을 지켜주셔서 이루게 하신단 말이에요. 자, 이 두 분의 도움 때문에 세 가지 확신을 우리가 갖게 됩니다. 자, 성도에게는 없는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청년을 맡았을 때, 전도사 때 남자 청년들 좀 별났습니다. 얘들이 안 하는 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거 사전에 없는 말, 배부르다, 심심하다, 없습니다. 통닭을 사놓으면 끝, 끝없이 뭐 고기 뷔페집을 좋아합니다. 아, 애들이 뭐 없는 단어를 쓰는 거죠. 자, 그런데 성도에게도 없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따라 하시겠습니다. 대적할 자가 없습니다. 고발하고 정죄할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습니다. 자, 이 세 가지가 오늘 이 이십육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에 나옵니다. 첫 번째, 대적할 자 없습니다. 우리를 대적할 자 없습니다. 또 우리를 고발하고 정죄할 자 없습니다. 또 마지막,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자 없습니다. 우리가 없는 겁니다. 이거. 그래서 간직하세요. 나를 대적할 자 없다. 나를 고발하고 정죄할 자 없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를 끊을 자 없다. 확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십육 절 말씀을 먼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도와주시는 분. 자, 이십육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이 말씀 여러분 얼마나 복된 말씀인지 모릅니다. <clears throat> 성령님이 내 안에서 탄식하신다. 하나님께 중재합니다. 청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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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자연 만물도 탄식하고 주님을 바라보는데 우리도 탄식하는데 성령님께서 우리를 탄식하게 만듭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신단 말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탄식하시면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연약함은 일단 영적인 연약함이겠죠. <clears throat> 우리가 영적으로 연약합니다. 육신도 연약하지만 영적으로도 또 연약합니다. 그래서 이, 어, 영적으로 도우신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해지면 어떻게 되느냐? 고난 중에서도 우리는 기도하게 됩니다. 내 영혼이 건강해지면 힘을 냅니다. 제가 뭘, 뭘 좀 많이 주워 먹었던지 장염에 걸려가지고 지금 상태가 조금 안 좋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이틀 동안 그래서 지금 아, 그래서 이 몸이 안, 저 몸이 안 좋으면 이렇게 감당할 일을 못 감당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도 우리가 건강하지 않으면요, 고난 중에 어떻게 하냐? 그냥 세상에 빠져버립니다. 고난 중에 넘어집니다. 하지만 우리 영적으로 건강하면 고난 중에 성령님이 도우셔서 기도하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영이 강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도록, 고난을 잘 견뎌내도록, 소망 가운데 인내하도록 기도하게 됩니다. 영혼이 건강이 중요합니다. 영적으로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의 필요나 구합니다. 그냥 당장 내 눈앞에 있는 거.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형상을 구하지 않습니다. 그냥 당장에 지금 내가 건강에 문제 있으면 주님 건강 때문에 지금 힘듭니다. 건강에 복 주십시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게 되면요, 우리 하나님의 형상을 구합니다. 값진 걸 구합니다. 주님과 동행하심을 구합니다. 나 주님과 동행하고 싶어요. 영적인 풍성함을 누리고 싶어요. 그런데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엉뚱한 걸 구합니다. 세상 명예, 돈, 세상 성공, 안락한 삶, 내 당장 눈앞에 있는 문제들을 구한단 말이에요. 그런 연약한 우리를 위해서 성령님께서 어떻게 해요? 우리 안에서 우리 안에서 우리가 해야 될 탄식을 한단 말이에요. 대신 내가 해야 될 탄식입니다. 사실은. 주님, 제가 제 본성 따라 이렇게 세상을 구하고 세상 따라 살고 있는데 주님, 저는 이런 영혼입니다. 연약합니다. 어우 주여. 이런 탄식을 누가 대신해 준다고요? 내가 성령님이 해주신다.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하는 말을 하고 쓸데없는 거 구하고 죄 쫓아가고 그럴 때마다 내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위해 중재하시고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그 성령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사는 겁니다, 지금. 아니면 여러분 제 저주 아래 제 진노 아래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그냥 가는 거예요. 가는 거 사실은. 시, 날벼락 떨어집니다. 그냥 날벼락 떨어진 인생이란 말이에요. 죄 때문에 망하는 인생이란 말입니다. 잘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늘 순간순간 내 앞에 위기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나가다 차가 지나가다가 뭐 어떻게 알지 어떻게 합니까? 사람이 내가 위험을 느끼고 위험을 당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앞에 놓여있는 이런 인생에 얼마나 위험들이 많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시각을 바꿔야 됩니다. 성령님의 마음을 읽어야 돼요. 나를 위해 탄식하는 성령님의 마음을 헤아려야 됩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자꾸 내가 의지해야 됩니다. 성령님의 도움을 구해야 됩니다. 뭐 그렇다고 우리가 기도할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란 말입니다. 뭐 기도 좀 안 하면 뭐 덜 하면 어떻냐, 그렇지 않다는 말입니다. 자, 성령님이 하시는 역할이 있고 내가 또한 해야 될 사명과 책임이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기쁘시고 사명 감당하도록 우리를 위해 친히 도우실 때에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 그것에 대해서 순종하고 반응하고. 왜? 성령님은 인격이기 때문에. 자, 귀신은요 비인격입니다. 귀신에게 지배당한 사람 보십시오. 자기의 의지와 상관없이 귀신이 하다는 데 따라합니다. 성령님은 그런 분 아닙니다. 인격이란 말이에요. 나에게 동의를 구합니다. 나의, 나에게 연약함을 도우실 때에 내가 자원해서 순종하기를 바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는데, 어, 근데 성령님이 도우시는 이 기도가 얼마나 왜 중요하냐, 왜 능력이 있느냐. 자, 이십칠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이시죠. 자, 우리가 지난주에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어디를 보신다고요? 중심을 보신댔죠. 자, 왜냐하면 그 속에 영을 봅니다. 자, 성령님께서 생각을 하나님이 아시는 거죠. 왜?
일치되게 하나 되셨으니까. 그래서 어떠냐? 하나님의 뜻대로 구합니다. 성령님은. 우리는 기도할 때 우리 뜻대로 구할 때도 있고, 그죠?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일도 있지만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욕심대로 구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은 백에 백 누구 뜻대로 구한다고요? 하나님 뜻대로, 예, 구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기도와 하나님의 우리의 복이 있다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가 이런 연약함이 있을 때에 우리를 위해 탄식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이 모습. 자, 이 모습대로 이, 이렇게 해서 결과가 뭐냐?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다 회복되죠. 점점. 여러분 얼마나 지금 좋아졌었습니까? 옛날에 비해서. 뭐 신앙이나 인격이나 삶이. 여러분 예수님 믿었는데도 아유 근데 예전이나 이전보다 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예수님 믿은 신앙생활이 제대로 못하는 겁니다. 잘못됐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달라지게 돼 있다는 말입니다. 왜? 성령님이 말할 수 없는, 예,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중보하셔 도우시는데 우리가 달라져야죠. 당연히 앞으로 더 좋아집니다. 더 우리가 사명 더 잘 감당이 돼 있단 말입니다. 자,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어려운 요소도 있지만 성령님 도우시기 때문에 자, 이십팔 절 말씀의 역사가 일어난단 말입니다. 자, 이십팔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자, 어떤 사본에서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합하여 선을 이루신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합해서 선을 이루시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알가, 알거니와, 우리 안다는 말이 뭘 아느냐? 자, 사도 바울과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체험적으로 경험적으로 깨닫습니다. 아, 성령님 도우셔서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셨구나. 아, 하나님이 일하시는군요. 하나님이 행하셨군요. 하나님 저를 사용하셔서 어, 합력해서 선이 되었군요. 저는 그냥 무심결에 어떤 작은 일을 했는데 어, 이 일을 성령님께서 어떻게 해요? 놀랍게 합력해서 큰 역사로 만드셨군요. 이런 것을 경험한다는 말입니다. 이걸 깨달으니까 아는 거죠. 아, 성령님이 도우셔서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이 된다. 그게 당장 내 앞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불평 안 합니다. 왜? 성령님이 도우셔서 이 어려운 것들도 어떻게 바꾸시니까? 선을 바꾸시니까. 예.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아인슈타인이 머리가 똑똑하잖아요. 아인슈타인, 마릴린 몬로 아주 예쁘시잖아요. 그래서 외모적으로, 그래서 마릴린 몬로가 아인슈타인에게 당신하고 나하고 이렇게 어 이렇게 뭐 결혼이라는 표현을 써서 그래서 아기를 낳으면 아, 진짜 완벽한 인간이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아인슈타인이 뭐랬는지 압니까? 당신의 띠란 머리와 나의 이 흉측한 외모가 나올 거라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자, 세상은요, 좋은 것 좋은 것 다 합쳐도 합력해서 선이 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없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은 내가 생각할 때 어 이거는 좀 이게 문제가 있고 이거는 이게 좀 부족하고 이것은 이것이 좀 이런 어려움이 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합력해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선이 되게 하십니다. 왜 합력해서 선이 되겠습니까?
나는 육십 점밖에 못 받았어요. 아무리 노력해도 오십 점밖에 안 됩니다. 근데 백 점 어떻게 받아요? 어떻게 받습니까? 누가? 성령님이 나머지 점수를 채워주니까. 내가 육십 점 받으면 성령이 도우셔서 사십 점 해서 백 점 되는 거예요. 내가 십 점 받으면 성령이 구십 점 줘서 백 점. 그래서 합력해서 선이 이루어집니다. 이 은혜를 누리시 축복합니다. 대표적인 성경의 인물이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 요셉 잘 알지 않습니까? 창세기 삼십칠 장에서 요셉이 꿈을 꿉니다. 이 꿈은 단순하게 그냥 자기가 꾸고 싶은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구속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요셉을 통해서 이 놀라운 계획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형들이 시기합니다. 안 그래도 채색 옷 입고 싫은데 죽이려고 하다가 형제를 죽이는 게 마땅치 않다. 그래서 노예로 팝니다. 이스마엘 상인. 같은 곳이 보디발의 집이죠. 열심히 종살이 했습니다. 그 나이 열일곱밖에 안 되는 열여덟밖에 안 청, 청소년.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불구하고 열심히 했습니다. 그 가정총무가 되죠. 근데 보디발의 그 불려씨가 유혹을 해가지고 억울하게 감옥 가잖아요. 그렇게 감옥 가도 감옥 가가지고 갔는데 간수 만나죠. 또 굽는 가는 장, 술 가는 장 만났더니 그 꿈을 해석해 줬는데 술 가는 장은 딱 입 싹 닦아버리고 이 년 동안 요셉을 기억하지 않다가 딱 서른 살, 정확하게 애굽의 총리 나이 서른 살. 애굽은 아무리 머리가 좋아도 총리는 서른 살 이하는 안 시킵니다. 요셉 나이 딱 서른 살. 정확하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딱 총리로 세우죠. 이것이 바로 대표적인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이 되는 하나님의 역사심, 우리 성경 말씀 인물을 통해 볼 수 있는 그런, 이를 통하여 큰 민족이 이루어지죠. 자, 이렇게 하신다는 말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 성도의 역할과 책임이 없느냐? 요셉을 보면 알죠. 요셉이 아, 하나님 꿈 이루어 가시니까 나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합니다. 그랬습니까? 그렇지 않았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성실함을 잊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됨을 인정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살았단 말이에요. 죄는 피했죠. 보디발의 그 아내가 유혹할 때 자기가 만약에 피하면 어떻게 될지 알았습니다. 그런데 도망가잖아요. 왜? 하나님 앞에서 참음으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주, 나에게 주신 말씀 그대로 이루어질 걸 믿기 때문에 참았다는 말입니다. 나를 사명자의 자리로 세우신 것을 믿었기 때문에 참았다는 말입니다. 성도, 이것은 요셉뿐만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각자에서 동일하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이런 모든 것을 합력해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선이 되게 합니다. 지금 여러분 이 시점에서, 이 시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불합리한 게 뭡니까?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에게 좀 뭔가 부족한 게 뭡니까? 지금 내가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안 되고 힘든 일이 뭡니까? 도무지 선이 안 보이는 게 뭐가 있습니까? 보지 마십시오. 성령이 나 연약함을 어떻게 해요? 도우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해서 어떻게 해요? 선이 되게 하십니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해야 이것을 붙들 수 있습니다. 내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또 어떻게 됩니까? 부족한 것 때문에 마음 빼앗기고, 그것 또 문제 때문에 또 마음 빼앗기고.
불합리한 것 때문에 마음 빼앗기고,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힘든 것 때문에 마음 빼앗기고, 그렇게 세상으로 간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져야 성령 충만합니다. 성령 충만하시길 축복합니다. 자, 말씀 맺겠습니다. 영을 쫓아가는 성도는 먼저 두 가지를 소망을 가져야 된다 했습니다. 첫 번째, 양자됨, 하나님의 자녀됨, 상속자죠. 상속받을 것. 여러분, 상속받을 것을 사모하십시오. 천국을 상속받고 하나님을 사모, 하나님을 상속받는다는 말은 하나님의 형상을 그대로 우리가 닮아간다 했죠, 지난주에. 자, 그리고 몸의 속량. 지금 이 죄의 몸, 영은 이미 속량되었는데 여전히 내가 죄하고 싸우고 있잖아요. 죄의 본성하고. 이것이 완전하게 승리하는 그날을 바라보며 소망 중에 이겨나시기를 바랍니다. 쉽게 제약된 세상에서 내가 벗어나서 영원한 복락을 누리는 삶을 말합니다. 이것을 바라보는 것. 천국 소망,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 이걸 소망하셔야 된다. 그래야만 세상 소망이 빠지지 않습니다. 세상 늪에 빠지지 않습니다. 세상 제약에 그 세상의 좋은 것들을 쫓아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무엇보다 이런 소망을 가진 사람은 두 분이 도와주신다 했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기도로 도와주시고 성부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도와주신다 했습니다. 날 도와주시는 그 성령님, 하나님 있으면 성도는 대적할 자 없습니다. 나를 고발하고 정죄할 자 없습니다. 하나님 사랑에서 끊을 자 없습니다. 우리가 그런 복된 존재란 말입니다. 물론 우리가 연약하지요. 우리의 마음도 연약하고 영혼도 연약합니다. 우리의 연약함 누가 아신다고요? 성령님이 아신다. 탄식하십니다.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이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시는데 이 간구하시는 게 하나님 뜻대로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되니까 어떻게 우리에게 모든 것이 합력해서 뭐가 된다고요? 선이 됩니다. 이것이 성도의 비밀입니다. 성도의 우리가 누리는 복이란 말입니다. 성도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웃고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절대 기죽지 않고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신 하나님 바라보는 믿음으로 나아간다는 말이에요. 이 소망 중에 이기고 승리한다는 말입니다. 자, 이것이 성도의 비밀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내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이 모든 게 다 어떻게 해요? 뭐 안 된다면 안 됩니다. 내 영혼이 연약해서 병들면, 말씀드렸죠, 아프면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저도 지금 치킨이 먹고 싶습니다. 하지만 못 먹지요. 지금 먹으면 지금 제가 지금 장염에 걸려가지고 먹으면 지금 큰일 나겠죠. 자, 우리가 우리의 몸이 약하고 우리 영혼이 약하면 그렇단 말입니다. 영혼이 약하면 소원대로 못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흔들림 없는 이 믿음으로, 이 소망으로 내가 이 땅에서 존귀한 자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성도다. 존귀한 성도의 삶을 내가 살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하도록 말씀과 기도로 어떻게 해요? 우리가 날마다 거룩해야 됩니다. 이 은혜를 누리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맡겨주신 사명, 특별히 영혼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이 사명도 잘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우리 이제 말씀.